우리가 흔히 아는 유명 제약사들 있잖아요. 사실 이들은 신약 개발의 얼굴 마담일 뿐입니다. 그 뒤에는요, 미래의 약을 진짜로 만들어내면서 이 제약산업 전체 판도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엔진이 숨어 있죠. 오늘 바로 그 엔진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혁신적인 신약들 과연 누가 만들까요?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아는 그런 대형 제약사들일까요? 정답은 아니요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이유가 오늘날 의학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가장 거대한 변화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보시면 쉬워요. 과거의 약이 아주 정밀한 화학 레시피였다면 지금의 바이오 의약품은 살아있는 세포, 그러니까 미니 공장을 직접 길러서 만드는 것과 같아요. 구조 차이는 뭐 자전거와 우주 왕복선 정도라고 할까요? 게다가 아주 작은 온도 변화에도 그냥 쉽게 망가져버립니다. 이건 완전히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게임이 된 거죠.
알약에서 바이오 의약품으로, 네, 바로 이 거대한 복잡성의 도약이 제약산업 전체를 뒤흔들었고 결국 새로운 주인공을 무대 위로 불러냈습니다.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왼쪽에서 단순한 분자 구조에서 오른쪽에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단백질 구조로 바뀌었죠. 약의 복잡성이 말 그대로 기하급수적으로 커진 겁니다. 이건 그냥 뭐 공장 좀 더 크게 짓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아예 새로운 종류의 기술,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전문성이 필요해졌다는 뜻입니다.
자, 이 엄청난 기술적 난제 앞에서 제약업계는 해답을 찾아냈죠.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CDMO의 부상입니다. CDMO, 위탁 개발 생산 기업이죠. 이게 뭐냐면 단순히 약을 대신 찍어내는 그런 하청 공장이 절대 아닙니다. 신약 후보 물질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대량 생산할 수 있을까? 그 공정 자체를 개발하고요. 또 규제기관의 그 까다로운 기준을 통과시켜서 상업 생산까지 책임지는 그런 핵심 파트너인 겁니다.
그러니까 관계의 본질 자체가 바뀐 거예요. 과거의 단순한 갑을 관계, 뭐 하청 관계가 아니고요. 이제는 신약 개발 시작부터 끝까지 무려 7년에서 10년을 같이 가는 운명 공동체, 전략적 동반자가 된 거죠.
한번 보세요. 저기 연구실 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환자들에게 투여될 임상시험용 약을 만들고 그리고 최종 승인을 거쳐서 시장에 풀릴 수십, 수백만 명분의 약을 생산하는 이 모든 과정에 CDMO가 아주 깊숙이 관여하는 겁니다.
자, 이 숫자가 바로 이 거대한 권력 이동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불과 15년 만에요. 의약품 생산의 주도권이 제약사에서 CDMO로 넘어가는 거예요. 2028년이 되면 절반 이상을 CDMO가 만들게 된다는 예측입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아웃소싱이 아니에요. 산업의 무게중심이 완전히 통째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 파트너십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CDMO를 선택하느냐가 수조 원짜리 신약의 성공과 실패를 그냥 갈라버리는 정말 중대한 결정이거든요.
미국의 FDA 같은 규제기관이 승인하는 게요, 단순히 약의 성분만이 아닙니다. 그 약을 만드는 레시피와 주방 전체, 그러니까 CDMO의 생산 공정과 시설까지 전부 다 승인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라도 기준에 미달한다? 그럼 그 약은 세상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문제가 발견되잖아요. 그럼 FDA는 이 CRL, 최종 보완 요구서라는 걸 보냅니다. 이건 뭐 신약 개발사 입장에서는 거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어요. 승인은 기약 없이 미뤄지고 손실은 천문학적으로 불어나고 환자들은 애타게 약을 기다리다 기회를 놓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숫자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2023년에요. 신약 허가에 도전한 4곳 중에 한 곳, 그러니까 무려 23%가 바로 이 제조 문제 때문에 실패의 쓴잔을 마셨습니다. 수년간의 연구와 수조 원의 투자가 저 공장 문턱 하나를 못 넘고 좌절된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제약사들이 CDMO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뭐 번쩍번쩍한 최신 설비가 아니에요. 바로 규제기관의 실사를 완벽하게 통과하고 최종 승인을 받아낸 무결점 실적, 즉 트랙 레코드입니다. 이게 바로 신뢰의 징표인 거죠.
자, 그런데요. 이 치열한 기술과 신뢰의 경쟁에 최근 전혀 다른 차원의 변수가 끼어들었습니다. 바로 지정학입니다. 새로운 글로벌 게임이 시작된 거죠.
네, 바로 미국의 생물보안법입니다.
이 법안 하나가 지금 전 세계 의약품 생산 지도를 통째로 다시 그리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히 말하면요. 국가 안보를 이유로 미국 정부 기관들이 중국의 우시 바이오로직스 같은 특정 CDMO 기업들하고는 거래를 못하게 막는 법안입니다. 미국의 민감한 의료 정보나 의약품 공급망을 보호하겠다, 뭐 이런 거죠.
이 법안의 파급력이 왜 그렇게 크냐? 바로 이 숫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 CDMO 중 하나인 중국의 우시 바이오로직스는요, 매출의 거의 60%를 북미 시장에서 벌어들여요. 그러니까 한 기업에게는 존폐가 걸린 위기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수십조 원짜리 시장이 통째로 열리는 엄청난 기회인 셈이죠.
자, 이 구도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 중국의 우시가 압박을 받는 바로 그 사이에 비중국권의 대안으로 한국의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기업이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이미 생산 능력 면에서는 앞서고 있고요. 최근에는 신규 고객 문의가 폭발적으로 늘었다고 하죠. 말 그대로 지금 권력의 이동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거대한 변화들 한번 종합해볼까요? 미래 의약품 제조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첫째, 이제 약을 만드는 기술이 약을 발견하는 기술만큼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해졌다는 거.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CDMO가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결국 누가 가장 신뢰받는 트랙 레코드를 가졌는지가 승패를 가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는 이 지정학적 변수까지 고려해야만 하는 그런 시대가 온 거죠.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과거 반도체 혁명이 파운드리라는 새로운 산업을 낳고 거기서 TSMC라는 절대 강자를 탄생시켰잖아요. 그렇다면 생물학이 새로운 제조업이 되는 바로 이 시대에 과연 누가 의학계의 TSMC가 되어서 미래를 지배하게 될까요? 아마 그 주인공은 바로 지금 우리가 지켜보는 가운데 결정될 겁니다.